드디어 휴가철이 슬슬 다가오고 있습니다. 태국은 우리 한국인들이 특히 좋아하는 관광지 중 하나인데요. 태국은 유럽이나 미주 등보다는 상대적으로 가깝고 비용면에서 적게 들고 산이면 산, 바다면 바다, 유흥이면 유흥 등 각자의 취향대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관광 상품이 준비된 나라입니다. 태국은 우리뿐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찾아오는 관광지이고 그만큼 관광 인프라도 잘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여행하는데 큰 불편은 없는 편이지만 여전히 여행자들을 괴롭히는 관광국가 태국 특유의 문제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들을 미리 알고 가면 피할 수가 있지요. 오늘은 한국인이 특히 명심해야 할 꿀팁 다섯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니티비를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특히 한국인이라면 명심해야 할 태국여행 꿀팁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삐끼를 따라가지 않는다. 당연한 말 같습니다. 길거리에서 싸게 해줄 테니까 따라오라는 사람을 따라가면 절대 안 됩니다. 어느 나라에서나 그런 짓 하면 위험합니다. 기본이 바가지를 쓰는 거고 심한 경우는 강도나 납치 사건에 말려들 수도 있습니다. 삐끼를 따라가면 안 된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인데도 수십 명의 한 명쯤은 꼭 따라가는 사람이 나와요. 다시 말해 수십 명 중 한 명을 제외하면 나머지 사람들은 삐끼를 따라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삐끼가 아닌 것 같은 사람도 삐끼 역할을 합니다. 택시기사에게 싸고 맛있는 해물 식당을 소개해달라고 하면 택시기사가 삐끼 역할을 할 때가 있죠. 물론 바가지를 쓰게 됩니다. 심지어 호텔 직원에게 같은 부탁을 해도 같은 결과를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보통은 본인이 인터넷 뒤져서 찾는 정보가 최고입니다. 둘째, 방콕에서 치앙마이 갈 때 혹은 푸켓이나 끄라비에 갈 때도 슬리핑 버스를 이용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태국 국내의 원거리 이동 시 슬리핑 버스보다는 저가항공을 이용하세요. 슬리핑 버스가 싼 것 같지만 저가항공을 미리 예약하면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지도 않습니다. 슬리핑 버스에서 밤을 보내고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쑤십니다. 그래서 체력이 쌩쌩한 젊은이가 아니라면 하루 일정은 포기해야 합니다. 저가항공을 이용하면 치앙마이, 푸켓, 끄라비 어디든 한 시간이면 도착하고 바로 다음 일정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특히 카오산로드에서 타는 슬리핑 버스에는 오래전부터 도둑이 설친다는 정보가 있습니다. 많은 여행자들이 카오산로드에서 슬리핑 버스를 타고 짐칸에 베개 넣어두었던 귀중품을 도난당했다고 말합니다. 이거 굉장히 오래된 수법의 범죄인데 아직도 해결되었다는 말은 없네요.
다시 말하지만 웬만하면 슬리핑 버스를 이용하지 마세요. 어쩔 수 없이 이용할 수밖에 없다면 시외버스 터미널에 가서 표를 사고 거기서 타고 가세요. 절대 카오산로드의 슬리핑 버스를 이용하지 마세요. 셋째, 가격이 싸다고 여러 명이 묵는 도미토리 호스텔을 이용하지 마세요. 그보다는 돈을 이십, 삼십 퍼센트 더 보태서 게스트하우스 이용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찾아보면 에어컨 되고 싼 게스트하우스 많습니다. 한 방에 여러 명이 자는 도미토리형 호스텔의 유일한 장점은 다른 여행자들을 만나서 정보를 좀 얻을 수 있는 건데 실은 그게 대부분 다른 곳에서도 얻을 수 있는 정보입니다. 반면 도미토리 호스텔은 높은 확률로 도난의 위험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곳에서 도난 사고를 경험한 여행자들이 많습니다. 게다가 도미토리 호스텔은 일반 게스트하우스보다 빈대가 출몰할 확률도 훨씬 높습니다. 빈대를 한 번이라도 경험한 사람이라면 이놈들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실 겁니다. 아니, 경험해보지 않은 분들도 짐작은 되실 겁니다. 빈대가 한 번 붙으면 이놈들은 여행이 끝날 때까지 따라다닙니다. 매일 밤 고통과 가려움으로 고생하고 싶지 않다면 도미토리형 호스텔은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넷째, 현지 한국인과는 너무 멀지도 가깝지도 않게 대하는 게 좋습니다. 한자 숙어로 불가근불가원이라고 하죠. 한국에서는 다른 사람들을 잘 믿지 않는 분들이 외국 나가면 같은 한국 사람이라는 이유로 반가워서 경계심을 푸는 분들이 많은데요. 반면 해외 나가면 한국 사람 조심하라는 말을 어디서 듣고 한국인만 만나면 무조건 심하게 경계하는 분들도 있지요. 하지만 실은 외국에 있는 한국인도 한국에 있는 한국인과 별로 다르지 않아요. 좋은 사람, 나쁜 사람 다 있습니다. 그냥 한국에서 다른 한국 사람 만나듯이 대하는 게 최선입니다. 현지의 한국 가게에 지나치게 많은 것을 기대하는 여행자들도 있는데요. 현지에서 한국인이 운영하는 가게는 한국의 가게와 마찬가지로 고객에게 물건이나 서비스를 팔 뿐이지 그 이상을 해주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현지 가게의 한국인 사장이나 종업원이 여행자의 친구나 삼촌처럼 여행자를 돌봐주지 않습니다. 그런 걸 기대하면 크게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지에서 우연히 만나는 한국인도 대부분 한국에서 우연히 만나는 한국인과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너무 믿을 필요도 너무 의심할 필요도 없습니다. 서로 느낌이 맞으면 어울려서 함께 시간을 보내면 되고 아니라면 그냥 헤어지면 됩니다. 혹시라도 돈을 빌려달라고 한다든가 하면 예의 바르게 거절하는 게 좋습니다. 다섯째, 무엇보다도 안전이 최고. 특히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태국은 의외로 세계에서 교통사고율이 가장 높은 나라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섬 지역은 특히나 교통사고가 많습니다. 신혼여행지로 유명한 섬 코사무이는 가끔씩 인구 대비 연간 교통사고율 최고를 기록합니다. 이는 현지인들의 운전 습관이 거칠기도 하지만 현지의 지리를 잘 모르는 여행자들이 자동차나 오토바이를 함부로 몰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를테면 태국은 자동차와 오토바이가 우측 통행이 아니라 좌측 통행입니다. 그래서 보행자가 길을 건널 때도 우선 오른쪽을 보면서 차가 오는지 확인한 후 건너야 합니다. 운전할 때도 마찬가지. 자동차나 바이크를 운전하면서 무심코 우측 통행을 하는 한국인이 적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라면 절대 오토바이를 몰지 않던 사람도 이상하게 태국에서는 어디에 가나 오토바이를 렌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대중교통이 불편하기 때문이겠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바이크는 타지 않는 게 좋습니다. 특히 요즘은 우버나 그랩 같은 자가용 서비스도 생겼으니 그런 걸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이 다섯 가지 정도만 명심해도 비교적 안전하고 즐거운 태국 여행을 마치고 돌아올 수 있습니다. 물론 과도한 음주를 피하고 현지인과 다투지 않는 등 태국 아니라 전 세계 어디 가서도 지켜야 할 주의사항은 기본으로 지켜야 하겠지요. 그러면 다가오는 휴가철 태국으로 떠나실 분들은 즐거운 여행하고 돌아오세요. 감사합니다. 지니티브이였습니다.